광명시의 경우 코로나십구 외국인 전수조사를 마쳤다고 합니다. 검사자 수에 비해 확진자는 미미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. 지난달보다 확진자 수도 크게 감소했다고 합니다. 김성원 기자의 보도입니다.
코로나십구 선별검사소가 설치된 광명시민운동장. 하루 평균 천 명이 선별검사소를 찾아 길게 줄을 선 가운데 삼십 분 이상을 기다려야 했습니다.
검사받는데 한 삼십 분밖에 안 걸렸어요. 조심할 점이 많죠. 그래서 조심한다 해도 뭐 어디서 발생할지 모르니까.
광명시는 지난주까지 외국인 사천여 명에 대한 전수조사를 마쳤습니다. 이 가운데 깜깜이 환자는 단 한 명에 그쳤습니다. 확진자 수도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지난 한 달 동안 구십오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 이달 들어서는 현재까지 서른일곱 명이 감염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지난 주말 동안에도 확진 판정 사례는 없었습니다.
지속적으로 잘 방역수칙을 지켜주셔서 환자들이 약간 줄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 주말에는 이틀 동안 환자가 전혀 나오지 않고 뭐 지금도 그렇게 환자가 많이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. 그러므로 아마 이거는 다 같이 방역수칙을 지켜주신 시민들의 덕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한편 광명시는 이번 주 내로 시민체육관에 백신 접종센터 설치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. 다음 달 초 백신이 확보되면 중순부터는 센터에서 접종이 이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Btv 뉴스 김성원입니다.